북한군의 우크라이나 파병이 왜 문제인가?
최근 북한의 우크라이나 전쟁 참전에 대한 이야기가 돌면서 국제사회는 다시 한번 긴장하고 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의 분쟁은 이미 전 세계적인 파급 효과를 가져온 상황에서 북한군의 참전 가능성은 갈등의 새로운 국면을 의미할 수 있다. 미국 선거가 종료된 이후 많은 사람들은 휴전 가능성을 기대하고 있었으나, 북한군의 개입 소식은 이러한 희망을 꺾고 전쟁이 더 확산될 수 있다는 우려를 낳고 있다. 그렇다면 북한군의 우크라이나 파병이 왜 문제인가? 그 이면에는 몇 가지 중요한 이유들이 있다. 첫째, 북한의 파병은 국제적인 전쟁 확산의 위험을 더욱 증가시킨다. 북한은 오랫동안 국제 제재와 고립된 상황에서 군사적 도발로 주목을 받아온 국가다. 이러한 북한이 우크라이나 전쟁에 직접적으로 개입하게 된다면, 이는 단순히 지역 분쟁을 넘어서는 국제적인 전쟁 확산으로 이어질 수 있다. 이는 한반도를 포함한 동아시아의 불안정을 초래할 수 있으며, 나아가 전 세계적인 군사 충돌을 야기할 수 있는 위험을 동반한다. 북한의 참전은 전선이 더욱 복잡해지고 전쟁의 폭이 확대됨으로써 갈등이 다른 지역으로 번질 위험을 크게 증가시킨다. 특히 한반도와 주변 국가들이 직접적인 위협을 느낄 수 있으며, 이는 군사적 긴장과 갈등의 연쇄 반응을 불러일으킬 가능성이 크다. 둘째, 북한군의 참전은 이미 복잡한 외교적 문제를 더욱 악화시킬 것이다. 러시아와 북한은 오랫동안 가까운 관계를 유지해왔지만 우크라이나 전쟁에 북한이 가담함으로써 기존의 외교적 이해관계가 뒤엉키게 된다. 특히 미국과 유럽연합, 그리고 한반도 평화를 위한 국제사회의 노력에 큰 저해 요소가 될 가능성이 크다. 북한의 행동은 러시아의 군사적 입지를 지지하는 행위로 간주되어 국제사회가 지속적으로 제재와 외교적 압박을 가하는 계기가 될 수 있다. 이는 미국과 러시아 간의 긴장을 더욱 격화시키며 북한 문제를 둘러싼 국제사회의 협력에도 심각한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 또한 중국의 입장에서도 이러한 상황은 외교적 부담을 가중시키며 동북아시아의 전체적인 안보 구조가 흔들릴 수 있는 위험을 내포하고 있다. 셋째, 북한군의 파병은 인도적 위기를 더욱 심화시킬 가능성이 높다. 북한 내부의 경제 상황과 인권 문제는 이미 심각한 상태이며, 이번 파병 결정은 자국민의 고통을 외면하고 외부 갈등에 집중하는 행위로 비칠 수 있다. 북한군이 우크라이나 전쟁에 개입하게 되면 군사적 충돌로 인해 더 많은 민간인 피해와 인권 침해가 발생할 가능성이 크다. 이는 전쟁의 인도적 위기를 더욱 가중시키고 피해를 입는 지역 주민들의 고통을 한층 더 악화시킬 수 있다. 또한 북한군의 개입은 그 자체로 현지에서의 민간인 안전을 위협할 수 있으며 전쟁 지역의 인도적 지원 활동을 저해할 수 있다. 이는 국제 구호단체들이 활동하는 데 큰 장애물이 될 것이며 인도주의적 노력들이 정치적 갈등에 휘말리는 상황을 초래할 수 있다. 마지막으로 북한의 개입은 평화적 해결을 더욱 어렵게 만든다. 우크라이나 전쟁은 이미 많은 국가가 중재와 평화 회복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 상황이다. 그러나 북한과 같은 외부 세력이 개입함으로써 전쟁의 장기화와 평화 협상의 난항을 초래할 수 있다. 이는 단순히 군사적 승패의 문제가 아니라 수많은 인명피해와 국제사회의 불안정성을 장기화시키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 특히 북한군의 참전은 갈등의 복잡성을 증대시켜 평화적인 협상을 위한 신뢰 구축을 더욱 어렵게 만든다.
평화 회복을 위한 국제사회의 노력은 북한의 개입으로 인해 신뢰를 잃고 협상의 테이블에서 벗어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 이러한 상황은 전쟁을 끝내기 위한 평화적 해결책을 찾기보다는 오히려 갈등의 심화를 부추길 가능성이 높다. 북한군의 우크라이나 파병은 단순히 하나의 국가가 다른 국가의 전쟁에 개입하는 문제를 넘어선다. 이는 국제적인 평화와 안정, 그리고 인도적 가치에 대한 심각한 도전이 될 수 있다. 미국 선거 이후 예상되던 휴전의 가능성은 북한의 개입으로 인해 더욱 멀어졌으며, 이는 국제사회가 지속적인 갈등 해결을 위한 노력을 더욱 강화해야 할 필요성을 시사한다. 국제사회는 이러한 상황을 면밀히 주시하고 적극적으로 대응할 필요가 있다. 갈등의 확대를 막고 평화적 해결을 위한 길을 모색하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추구해야 할 방향이다.